숫자 짝꿍 세 쌍이 또 사라졌습니다. 오늘은 좀 어려울지도 몰라요.
얘네 진짜 왜 이렇게 잘 도망쳐요?
같은 숫자가 딱 두 번. 세 쌍입니다.
여섯 개 숫자 머리 아픈데요.
화면에 다 나왔습니다. 다만 눈치 싸움.
이십일 본 거 같았어요, 두 번.
구십은 말없이 스쳐가는 타입.
칠십사는 존재감 강했어요.
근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헷갈림.
숫자들이 배우라도 되나 봐요.
지금 집중 못하면 진짜 놓칩니다.
다 봤으면 벌써 감 왔을지도?
근데 정답 발표는 아직 안 합니다.
아, 말하고 싶은데 참는 중.
자, 이제 갑니다. 오늘의 정답은 이십일, 구십, 칠십사.
맞췄다면 댓글에 나 천재 써주세요.
틀려도 괜찮아요. 감 훈련입니다.
구독이랑 좋아요는 숫자들이 부탁했대요.
다음 퀴즈에서도 숫자 커플 찾아봐요.
또 만나요, 짝꿍 탐정단.